자, 두유도 해드릴 겁니다. 해드리는데 어, 얘는 지금 보시면은 자, 제가, 제가 제일 강조하는 건 토마토 주스거든요. 토마토 주스인데 토마토를 제가 지금 이 정도로 준비했는데 요거는 어, 몇 개 카기는 못하고요. 몇 그램 카기도 그렇고요. 저 같은 경우는 토마토 해독 주스를 많이 권해요. 보통 보면은 우리가 와 서재걸 박사님의 해독 주스 같은 경우는 어, 많이 들어봤죠. 토마토, 브로콜리, 당근, 그리고 어, 양배추 요거는 끓이고, 그리고 이제 사과, 바나나는 안 끓이고 나중에 넣, 넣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 권하고 싶은 거는 이 기계를 오래 해보고 드신 분들이 효과를 많이 봤을 때는 토마토가 모든 야채, 과일, 주스 중에서 효과를 제일 많이 보는 이제 야채들라는 거죠. 그래서 야가 팔십 퍼센트 들어가고 나머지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는 이십 퍼센트만 들어가는 제가 토마토 해독 주스를 해드릴 거거든요. 그러면 일단은요, 토마토 주스는 정확하게 설명하면은, 아, 요거 내가 먼저 얹어 놓고, 그죠? 내가 될 동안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깨끗이 토마토를 이제 씻었습니다. 그죠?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여기서 팔십 퍼센트 정도 열어 했으니까 크기에 따라서 하시는데, 토마토는 완숙 토마토가 좋습니다. 만약에 토마토가 조금, 어, 덜 익었다 이럴 때는요, 그 성분 자체가 약간, 어, 속이 메스껍다, 약간 비위가 안 좋다, 이런 성분이 들어서, 자, 익혔는 토마토를 하시면 좋고요. 자, 제가 지금 팔십 퍼센트가 되겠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준비를 해 놓습니다. 양배추 사분의 일 단, 브로콜리 잘생긴 거 하나, 당근도 제주 당근 제일 좋은 거 하나를 아예 식초와 소금물에 씻어서 이십 분 정도 담궈 놨다가 물을 빼서 저는, 어, 통에다가 보관을 해놨어요. 이 상태는 여기다가 이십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도록 이런 식으로 센 걸 넣습니다. 그죠? 넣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한 상태에서 뚜껑을 덮습니다. 그죠? 덮어서 요게 그냥,
이거 십만 원 안 겠나?
예.
십사만 원 끊겠다.
아, 십만 원 좀 꺼내 드리세요. 자, 뚜껑을 덮어서 지금 보시면은 메뉴가, 음, 그냥 청열 주스 시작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익히는 주스가 있어요. 토마토 주스는 익히는 주스 시작하면 되는데 얘들은 다 백 도에서 삼 분 정도 예열을 했을 때 효과가 있거든요. 잠깐만요. 자, 자, 잠깐만, 잠깐만, 그냥. 아니, 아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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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거 내드리고, 내 지금 수업 안 돼. 다시, 다시 시작할게. 자, 돈 드리고 말아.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어, 토마토와 지금 양배추, 브로콜리, 당근 요거는 다 백 도 이상에서 삼 분 정도 가열했을 때 효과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자, 요런 식으로 하는데 여기 보면 이 기계는 자동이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청열 주스, 잠깐만, 여기 익히는 주스 시작하면 되는데 얘가 지금 보면은 에비 주스는 제가 물을 볼 건데 이 토마토는 물을 안 볼 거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으냐 하면은 여기다가 그냥 주스, 일반 주스에서 한번 살짝 갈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지금 수분이 생겼겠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해서 위에 보면은 주스는 익히는 주스예요. 디톡스 주스 시작, 이렇게 하십시오. 그러면 이제 지금 고객님들은 이십 분 뒤에 요거를 익혀서 끓여서 완성된 걸 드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저는 수업을 여러 가지를 해드려야 돼서 어, 제 나름대로 수동으로 하겠습니다. 수동은 지금 한번 갈았죠? 그럼 되게 빨리 되는 게 뭐냐 하면은 요 메뉴에 두유가 있습니다. 두유 시작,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지금 있잖아, 온도가 보일 겁니다. 그러면 얘가 끓는 것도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충분히 어, 백 도에서 한 삼 분 정도 끓이는 시간이 요게 보면은 칠 분 정도 만에 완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수업상 수동으로 할게요. 자, 그런데 요 토마토 주스를 하실 때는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다섯 가지를 지켰을 때 효과가 있을 겁니다. 효과가 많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 원장님은 삼십 퍼센트 효과, 우리 함양에서 이제, 어, 영쌤 사모님은 육십 퍼센트 효과, 우리 또 있잖아요, 상민 사모님은 구십 퍼센트 효과, 우리 친구는 백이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똑같은 요 상태에서 효과가 네 배나 다를 수 있더랍니다. 일단은 토마토는 껍질 채 하셔야 됩니다. 지금 껍질 넣었어요, 안 넣었어요? 근데 우리가 보통 보면 이러죠. 어, 유튜브라든지 딴 데 보면 토마토를요 십자 모양으로 딱 자르더니 어떻게 해요? 끓는 물에 데쳐서 껍질을 벗겨요. 왜 그런가를 알아야 돼요. 왜 그러게요? 잘 안 갈려요. 소화가 안 돼요. 흡수가 안 될 거니까 어차피 먹어봐야 흡수 안 되는 거. 이래서 먹기 좋으라고 했던 겁니다. 근데 사실상 이 도마도는 어떤 효과가 있냐면 요 껍질에 라이코펜 하는 성분이 어, 열을 가했을 때 나오는 성분이 하는 역할이 세 가지가 있답니다. 일단 우리가 과일 야채들이 많은데 유일하게 얘는 과일이 아니고 채소과에 속하거든요. 근데 여기서 항암, 암을 억제하는 성분이 껍질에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 얘를 끓였을 때 나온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염증을 없애주는 항염 역할을 하는 게 또 토마토 껍질이랍니다. 그리고 뭐 코로나처럼 바이러스 균으로 인해서 많이 우리가 있잖아요. 어, 건강을 많이 해쳤죠. 항균도 잡아주는 게 이거랍니다. 그래서 세 가지죠. 항암, 항염, 항균, 요 세 가지를 잡아주는 게 토마토 요 안에 있는 물질보다는 바깥에가 세 배 정도 효과가 더 있답니다. 그래서 만약에 있잖아요, 토마토를 드시고 나서 정말로 빨리 효과를 봐야 되는 치료 목적으로 드시는 분들은 완숙 토마토도 이 토마토보다는 방울토마토가 세 배가 효과가 더 빠르다는 거. 자, 그렇게 아시는데, 자, 첫 번째는 제가 껍질을 하라 그랬습니다. 두 번째는 뭘 해야지 효과가 있냐면 끓여야 됩니다. 백 도 이상 끓일 겁니다, 지금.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면 얘는 어, 우리가 야채는 거기가 수용성이 많아요. 물에 데쳐버리거나 열을 가하게 되면 파괴되는 성분이 많은데 이 토마토는 지용성을 띱니다. 그래서 뭘 넣어주냐 하면은, 자, 오일을 한 큰술을 넣을 건데, 자, 요거는 고객님들이 선택하세요. 나는 지금 이 올리브 오일이라도 이백 도까지 열을 가해도 파괴되지 않는 엑스트라 버진을 가지고 있어. 그러면 지금 넣을 겁니다.
근데 아니요, 나는 샐러드용이라서요 열에 약하대요. 팔십 도만 넘으면 얘가 파괴된대요. 이런 분들은 지금 안 넣을 겁니다. 언제? 끝나고 팔십 도 정도 식었을 때 넣을 겁니다. 그죠? 그리고 어, 자, 그러면 껍질 채했죠? 열을 가했죠? 기름 둘렀죠? 자, 그러면 뭘 넣냐 하면은 요게 보면은 레몬입니다. 레몬을 한 큰술을 여기에 쟀더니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가 보통 보면 지금 제가 고객님들한테 고구마, 계란 이런 걸 드리면 어떤 분은 열심히 씻고 계시고 어떤 분은 적당히 씻고 있잖아. 그냥 넘겨버리는데 실험을 해봤대요. 열심히 꼭꼭 씹는 사람들이 소화, 분해, 흡수가 많이 됐대요. 그런데 아 그냥 성질이 급해가지고요, 그냥 적당히 먹고 넘길래요. 이런 사람은 소화, 분해, 흡수가 남들보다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떨어졌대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주스를 만들죠. 그럼 얘를 우리가 꼭꼭 씹겠어요? 주스 그냥 항상 왜 우유도 뭐라 그랬게요? 침이 날 수 있도록 입에서 씹어서 먹어라 하는데 알고 있어요. 근데 실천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요? 실천이 안 되는 거는 딴 방향을 찾으세요. 여기 뭐냐 하면 레몬즙입니다. 레몬즙을 한 큰술을 넣었더니 야가 구연산 성분이 내나 침이 하는 역할처럼 우리가 소화, 분해, 흡수를 도와주는 작용을 하더랍니다. 야는 백 도 이상 가열이 되면 파괴가 되는 비타민 C가 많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안 넣을 겁니다. 다 끝난 다음에 이제 제가 보관할 때 병에 넣을 때 식었을 때 볼 겁니다. 자, 그리고 요게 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제가 이제 네 가지 설명했죠. 자, 껍질 채하세요. 열을 가하세요. 그리고 어, 올리브유를 한 스푼을 넣으세요. 그리고 위에서 소화, 분해, 흡수되도록 이제 구연산이 많은 레몬을 넣으세요. 이랬는데 마지막에는 뭐냐 하면요, 장이 좋아야지 제가 이 주스를 아무리 했더라도 흡수가 되고 배출이 돼줘야 되는데, 흡수가 많이 되고 배출이 떴게 되면 좋겠는데 영양소까지도 배출이 돼버리는 수가 많더래요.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가 이제 에이비씨 주스를 해드릴 건데, 에이비씨에는 비트가 들어가거든요. 그럼 비트가 색깔이 너무 곱다 보니까 뭐 어떤 말씀을 하시냐 하면, 변을 봤는데 어우 내가 놀랬어요. 나도 모르게 변이 혈변이라서. 소변을 봤는데 어머 화장실 소변이 다 벌겋더래요. 그분들은 좋은 게 아니에요. 흡수가 덜 되고 다 배출이 됐던 거거든요. 그런 분들은 꼭 장에서 흡수와 배출을 균형 있게 해주는 어, 유익균이 제일 많이 들었는 꿀이 뭐냐 하면은, 캐나다 가면은 단풍잎에서 뺏는 꿀을 메이플 시럽이라 그래요. 걔가 제일 그런 역할을 잘 해준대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메이플 시럽의 향기가 원장님 싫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넣을게요? 여기 보면은요, 아, 올리고당은 올리고당, 요리 올리고당은 당을 올려요. 안 돼요. 자, 프락토 올리고당인데 이 프락토라는 유익균이 어, 보통 마트에 가면 삼십 퍼센트 들었어요. 어떤 마트는 육십 퍼센트 들었어요. 저는 어떡하냐? 백 퍼센트 들은 걸 샀습니다. 백 퍼센트 들은 걸 꼭 하나 사놨다가, 자, 요 한 큰술을 넣을 건데 얘도 열에 약합니다. 그래서 제가 준비만 해놨죠.
언제 넣으려고? 다 끝나고 제가 병에 담을 때, 먹을 때 넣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꼭 도마도는 제가 다섯 가지를 분명하게 지켰냐를 봤을 때 효과가 있는데, 자, 요 도마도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알고 먹었을 때와 모르고 먹었을 때 있잖아요. 내가 열심히 먹을까? 아, 뭐 먹기 싫은데 뭐 질려? 안 먹어. 이럴 수가 있는데, 이 도마도는 어떤 사람이 제일 먹으면 좋으냐 하면은, 혹시나 원장님 같은 경우는 환자들 많이 접하게 되니까 갑상선, 유방, 임파선 요쪽으로는 여성들의 치료 목적이 되더랍니다. 어, 일본 같은 데나 안 그러면 내부에 도마도의 효능이라고 하면 들어가 보면, 어, 미국의 하버드 의대에서 남자들은 전립선, 여자들은 갑상선, 요 환자들을 사만 명을 모아다가 정확한 방법으로 육 개월을 드시게 했더니 사십구 점 팔 퍼센트가 아, 분명히 효과가 있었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쪽에, 갑상선 쪽에는 이 도마도가 있잖아요. 되게 효과가 좋은데 유방하고 이걸 해서, 어, 보통 보면은 드실 때도 그냥 제가, 어, 고객님들한테 드린 컵은 이백 씨씨 컵입니다. 하루에 삼백 씨씨씩 두 번 정도. 근데 이게 남자분들은 전립선에 되게 제가 좋다 그랬죠. 이 주스를 해가지고 제가 이 기계를 한 칠 년 정도까지 지금 취급하고 있는데, 제일 많이 있잖아요. 우리 가게에는 원래 어머님들이 오셔갖고 배우러 오시잖아요. 구입하러 오셨으니까 제가 사용을 잘하게 가르쳐드리는 수업이잖아요. 그런데, 어, 어제 같은 경우도 일요일이었는데도 부부가 같이 오셨어요. 며칠 전에도 보면은 부부가 같이 오는 경우가 많아요. 왜 많으냐 하면 자기가 먹어보니까 너무 좋은데 맨날 해주기를 바라는 것보다는 저보고 강사님 제가 하려고 배우러 왔어요. 뭐 제가 해서 우리 집사람 주면 되잖아요. 이래서 남자분들은 정확하게 이 다섯 가지를 지켜서 삼 개월만 드시고 나면 변화가 생깁니다. 아유, 우리 여정숙 씨 마트 가요. 왜 가작하게요? 도마도 살려고. <laughs> 그 정도로 좋은데, 요걸 하실 때는 제가 왜 아까 도마도도 도마도 주스만 하지 말고 해독 주스를 같이 하라 그랬냐면요. 아까 양배추가 들어갔죠. 자, 위가 안 좋은 사람들은요, 남들보다도 이 흡수가 떨어집니다. 근데 이 양배추가, 어, 우리가 보통 보면은 영양소 중에서, 어, 비타민 K, 비타민 U가 되게 많습니다. 많은데 이게 보통 보면은 비타민 U 같은 경우가, 어, 위장에 장애 치료 목적으로 먹는데, 우리 고객 중에서 어떤 분은 평생을 신경성 위염을 앓고 있었대요. 그런데 여기다가 양배추와 사과와 바나나를, 자, 양배추는 익혀야 됩니다. 익혀서 한 삼 개월 먹었더니 평생 나았던, 참 앓았던 위를 낫게 했다고, 그분은 이 기계를 사는 목적은 양배추 하려고 샀답니다. 또 어떤 분은 뭐라 그러냐면요, 어, 양파 아시죠? 어, 혈압이 있는데 양파를 익혀서 먹어야 되거든요. 양파를 먹기 위해서 샀다 그럽니다. 그런데 요 기계는 지금 보시면, 어, 조금 어떤 걸 아시면 더 좋으냐 하면은, 예를 들어서 양배추, 양파가 맛이 별로 있겠어요? 별로 없죠. 마-, 맛이 없다. 요럴 때는요, 무조건 뭘 넣어주시면 좋으냐 하면은 저처럼 요런 식으로 바나나를 발효가 잘 됐는 거를 두 개 정도를 냉동 보관해 놨다가 항상 자, 열을 가할 때는 넣지 마시고 열을 가해서 다 끓인 다음에 약간 식었을 때 넣어서 한번 돌려줍니다. 이러면은 맛없던 양배추가 되게 맛있으면서 또 여기서 영양도 부족했던, 이게 우리가 보통 보면 칼로리가 없어요, 이제 야채에는. 근데 유일하게 이 바나나에는 칼로리도 있으면서 어, 또 뭐가 있냐면은 비타민 C도 많지만은 탄수화물하고 단백질이 같이 들었답니다. 그래서 맛없어요 할 때 요걸 넣어주고, 또 너무 독해요 할 때도 넣어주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저는 지금 끓이기 때문에 나중에 넣을 겁니다. 자, 두 번째로 제가 뭘 넣냐면은 브로콜리를 넣었거든요. 브로콜리가요, 우리들이 왜 눈떨림이라든지 여성들이 부족한 마그네슘, 칼슘, 철분 이런 게 되게 많이 들었으면서도 이 브로콜리가 한때 좋다 그래가지고요. 어, 되게 유행했습니다. 기억나실런지 몰라요. 데쳐가지고 초장에 많이 찍어 드셨거든요. 그게 있잖아요. 한계가 있어요. 맨날 첫날 식탁 위에 이거 찍어 먹기가 안 되고요. 크게 먹기도 또 뭐 되게 행복하진 않더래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때 넣어주는데, 얘는 또, 어, 노화된 세포라든지 염증이라든지 유해 물질을 스폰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흡수해서 배출하는 효과가 있답니다. 자, 저는 왜 양배추 브로콜리를 넣을게요? 자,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양배추 아무리 좋다 해도, 브로콜리 좋다 해도 잘 안 먹게 되더라고. 저, 제가 제 개인을 생각해 보니까. 그리고 당근도 눈에 좋은 있잖아요. 베타카로틴이라든지 간에 좋은 영양 성분이 많아요. 그런데 비타민 A도 많고 저 잘 안 먹더라고요, 식생활 중에서. 그래서 이 제가 이제 세 가지를 넣고요. 나중에 다 끝나고 나서 약간 식었을 때 바나나와 사과를 넣을 겁니다. 요거를 어, 일명 도마도 해독 주스라 그럽니다. 그런데 저는 어, 개인적으로 제가 엄마가 이 갑상선이 있어가지고, 자, 지금 보면 자기가 아까 디톡스 주스 하는 것보다는 얘가 좀 빠르거든요. 어, 한 이 분 정도 갈 건데 저는 아까 한번 돌렸죠. 한번 돌려서 갈았기 때문에 두 분만 더 들어가면 끌 겁니다. 그러면 요게 십 분 안에 완성이 되거든요. 시간이 많이 안 걸리게, 그죠? 자, 얘는 항상 요리하다가 보면은, 어, 자, 저는 그냥 청열 주스로 할게, 빨리. 자, 총 세 번 정도만 갈고 끝낼 겁니다. 저 이 시간 다 되도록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해보시면요. 어, 자, 처음 쓰시는 고객님은요, 복잡하게 생각 마시고 그냥 디톡스 시작 눌러놓고 끝났다 하면 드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것도 자꾸 하다가 보면 요령이 생겨요. 어떠냐 하면 제가 있잖아요, 함양이라. 그런데, 어, 주택에 살거든요. 텃밭에 엄청 많은 토마토가 열렸어요. 근데 이거를 이십 분씩 갈아가지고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걸려요. 아까 저처럼 저래 하면 칠 분 정도 만에 끝나거든요. 끝나면 어떠냐 하면은 얘가 조금 이제 식었다 칠게요. 저는 식혀놓은 걸 드릴게요.
자, 어, 요런 식으로 딱 요 정도로 두 병이 나올 겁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딴 기계도 많아요. 하면 되는데 이 기계를 꼭 사야 되고 또 사러 오신 이유가 뭐냐 하면은 일반 믹스기는 아까 곱게 갈리지 않아서 어, 왜 껍질이 소화도 안 되고 목에 걸린다 했고요. 또 우리가 보통 보면은 끓이는 것도 하려 그러면 내가 끓여서 삶아서 하려고 하니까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얘는 한 번만에 지가 삶아서 갈아서 끓여서 끝내면서 아까 이제 우리 어, 사모님이 뭐라 했나 하면은 서방님이 다 좋은데 시끄럽다 그랬거든요. 얘 기계가 시끄러워요. <laughs> 왜 시끄럽냐 하면요, 여기 보시면 아, 파워가 있는데 거기 가보면은 어, 일부터 십까지 파워가 있어요. 근데 파워를 제일 세게 제일 빨리 갈아요. 왜 시끄럽게? 내가 수동으로 낮출 수도 있거든요. 근데 왜 그렇게 가냐 하면은 짧은 시간에 빨리 끝냈을 때 장점이 있어요. 일단은 열에 의해서 파괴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단은 너무 오래 갈지 않았어요. 딱 일 분 갈았어요. 그랬더니 공기하고 산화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거를 했을 때 그렇지 않는 기계에 했는 분하고 이 기계에 했는 분하고 제가 실험을 한다고 요렇게 해가지고 두고는 언제까지 두고 봤나 하면은 많이도 필요 없어요. 오 분을 기다렸어요. 그랬더니 어떻게 되게요? 딴 기계에 했던 있잖아요. 토마토 주스는 밑에가 깔았대요. 그리고 위에가 분리가 되대요. 그게 뭔 말이냐? 나 열받아서 파괴됐고요. 공기가 많이 오랫동안 닿아서 산화됐어요. 이러는데 시끄러워도 참아야 돼요. 왜? 일 분이니까. 그래야지만이 얘가 어, 영양이 파괴가 안 됩니다. 그리고 제가 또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리고 싶었던 거는 지금 보시면 자, 주택에서 농사를 짓고 있어요. 이러시면요. 음, 제가 아까 여기 컵을 하나 뒀는데 자, 알겠네. 예를 들어서 자, 요거는 원장님 한 잔씩 드시고 옆으로 돌릴게요. 드셔보세요. 자, 내가 있잖아요. 텃밭에 너무 많은 농사를 지었거나 그렇지 않으면 너무 많이 샀어요. 이럴 때는 또 요거 파우치라 그럽니다. 요 파우치는 쿠팡에다가 주문하면 있는데 백 씨씨, 이백 씨씨, 삼백 씨씨가 있을 거고요. 그리고 필히 여기 보면은 재생이 가능합니다라고 표시된 팩이 있을 겁니다. 요걸 사시는데 야기가 붓기가 힘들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여기는 붓는 부위가 아, 이십팔 밀리미터 조금 여기 넓은 데다가 제가 이렇게 불 겁니다. 한번 보세요.
사장님 컵 하나 주세요 여기. 아니 어디 물 따로 그거 뭐 아니요, 여기 컵이 없어.
물은 고기도 부어놓으시고. 아, 컵 하나만 주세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한번 보세요. 파우치로 만들었습니다. 삼백 씨씨를 이렇게 넣습니다.
아, 그거 삼백 씨씨짜리야.
삼백 씨씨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어서 야가 딱 얼마냐 하면은 가득 채웠을 때가 이 리터가 나오거든요. 그러면 요게 보통, 어, 이백 씨씨 넣었다, 삼백 씨씨만 이러면은 열 개 정도가 나오겠죠. 그러면 얘가, 어, 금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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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많은 양이 있을 때는 해서 냉동 보관하세요. 그죠? 냉동 보관하셨다가